자, gx가 2-x일 때 구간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해서 적분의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c를 찾는 문제입니다. 적분의 평균값 정리는 gc equal b-a분의 1 그리고 적분 a부터 b까지 gx dx라고 설명이 됩니다. 그러면 하나씩 한번 해보도록 하죠. Gx가 2-x니까 gc 값은 실제로 뭐가 되냐면 2-c가 됩니다. 이제 우변에 있는 b-a인데 b가 1이고 a가 마이너스 1이므로 b-a는 2분의 1이 됩니다. 그리고 적분 1부터 2까지 2-x dx를 적분해서 곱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 이것은 2분의 1에 적분을 수행하게 되면 2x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을 계산한 다음에 그 식에다가 2를 대입한 값에서 1을 대입한 값을 빼주면 됩니다. 이 정적분을 계산하면 우변 값은 2가 됩니다. 따라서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것은 2-c equal 2가 되는 c를 찾는 것이므로 c 값은 0이 됩니다.